더욱 자세한 내용은 한국마케팅신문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불법 피라미드 유사수신 사기 범죄에 대해 검찰이 신속하고 엄정한 대응에 나섰습니다. 대검찰청 형사부는 지난 사월 십팔일 서민 다중피해 범죄 대응 수도권 부장검사 및 전담검사 회의를 가졌고 엄중히 대응하고 피해자 지원에도 만전을 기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 이러한 움직임 속에서 피해자들도 단체 행동에 나섰습니다. 금융피해자연대는 지난 오월 칠일 더불어민주당 당사 앞에서 금융사기 범죄 처벌 강화 등 제도 개선을 촉구했습니다. 올해 오월 칠일 종료 예정이었던 건강기능식품 개인 간 거래 허용 시범사업의 종료 시한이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연장되었습니다. 또 식약처는 기존 당근, 번개장터 이외에 참여 의사를 밝힌 중고나라 등 다른 플랫폼을 추가 확대할 예정입니다. 하지만 업계에서는 관리감독 부실 우려의 목소리가 여전히 나오고 있습니다. 지난해 해외 소비자가 오픈마켓을 통해 직접 구매하는 이른바 역직구 중 K-뷰티의 상품 규모가 십억 달러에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오 년 만에 열일곱 배나 늘어난 규모로 K-뷰티의 열풍을 증명하고 있습니다. 특히 K-뷰티는 해외 역직구 주요 열 개 품목 중 그 규모가 가장 크게 나타났습니다. 이천십팔 년 의류를 제치고 일 위에 오른 K-뷰티는 줄곧 최고 인기 품목 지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